Hi 시리, 반가워. 어, 오늘 내가 할 일 좀 알려줄래?
네, 오늘 일정은 쓰레기 분리수거, 화장실 청소, 자비와 아우 산책시키기 등이 있습니다.
아, 그런 거 말고, 어? 집안일 같은 거 말고, 내가 개인적으로 좀 중요한 일들 그런 거 있잖아. 그걸 좀 알려줘봐.
네, 알겠습니다. 먼저 미국에 있는 호텔에서 수익이 발생하여 그 수익이 입금이 된 것을 확인하셔야 하고 도쿄에 있는 호텔을 처분하셔야 합니다.
음, 음. 아, 도쿄에 있는 거를 팔아야 돼? 아, 힘든데. 역시 부루마블 게임은 너무 머리가 아파. 다른 것도 없어?
따로 하셔야 할 일은 레몬 첼린지 지목을 당하셨습니다.
어? 레몬 첼린지? 이게 뭐야?
레몬 챌린지는 코로나19를 극복하자는 의미로 본인이 레몬을 먹은 영상을 찍고 3명을 지목하는 챌린지입니다. 이 바보야.
아, 그런 게 있어? 누가 지목한 거야? 그 화면 좀 한번 띄워줘 볼래? 어, 그래. 이 앞에다가 화면 좀 띄워줘.
제가 레몬 챌린지 지목을 받았어요. 지목을 받았는데 지금 레몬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레몬을 구하러 이 야생의 숲까지 오겠습니다. 어? 찾았어요. 아, 드디어. 자, 여기. 찾았습니다. 자, 먹으면서 이제 얘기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지목을 해야 돼요. 제가 세 분을 다 지목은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쪽 채널분들 그 얼굴 모르겠어요. 제 이웃님들 중에서는 얼굴 노출을 하시는 분이 거의 많이 안 계세요. 그래서 일단 저 두 분만 제가 지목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주군님, 그 자비로운 아우생활이라는 지금 채널명으로 바꾸셨죠. 원래는 이제 주군이셨는데 그렇게 바꾸셨고, 이제 자비랑 아우라는 이제 대형견 두 마리를 이제 키우시고, 그 되게 영상, 감각적인 영상, 이제 영화 같은 그런 영상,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그 개그가 있어요. 그 이제 아재 개그 되게 잘하시는데, 저보단 재미없어요. 저보단 재미없어요. 저보단 재미없어요. 저보단 재미없어요. 저보단 재미없어요. 저보단 재미없어요. 저보단 재밌는데 제가 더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프레드님 라이브 때 캐리비안의 해녀 투입시킬까요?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프레드님이 나를 지목하셨구나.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해서 또 우리 모두 건강하자는 의미로 하는 챌린지니까는 해드려야지. 참 시리, 그러면은 그 레몬을 어디서 구하는 게 제일 좋은지 좀 얘기 좀 해줄래?
레몬은 캐리비안 깊은 바닷속 암석에 있는 것이 최상급입니다.
아, 그래? 그래, 그러면은 캐리비안 해녀님한테 한번 연결 좀 해줘봐.
여보세요.
네, 해녀님 안녕하세요.
어머, 주군님, 무슨 일이세요?
아, 네. 아, 나 레몬 챌린지를 하기 위해서 레몬을 좀 구해야 되는데 바닷속에 있는 그 레몬이 그렇게 좋다면서요.
그쵸. 그런데 요즘 온난화로 레몬이 씨가 말랐어요.
아, 그래요? 온난화 때문에 바닷속에 레몬 그게 열리질 않으니 큰일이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시리야, 그러면은 캐리비안 해녀님이 말씀하신 그곳 말고 좀 더 좋은 곳에서 나는 게 없을까?
맛있는 과일을 먹고 싼 자비와 아웨 레몬똥이 맛있어요.
<laughs> 아, 그래? 자비하고 아우가 싸는 똥에 나와서 나오는 레몬이 맛있다고? 아, 그래, 난 그거 처음 듣는데. 너 나한테 사기치는 거 아니지?
그럴 리가요. 고양이 똥 커피가 최고잖아요.
그래, 알았어.
흐흐흐.
난 널 믿어보겠어. 좋아, 그러면은 레몬 챌린지 프레드님이 저를 지목하셨으니까는 저도 기꺼이 레몬 챌린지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몬 챌린지를 하러 함께 가시죠. 그날 퇴근을 하고 자비와 아우의 보호자는 레몬을 얻기 위해서 자비와 아우를 불렀어요. 이유를 모르는 자비와 아우는 간식을 얻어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마냥 기뻤답니다. 자비, 일로 와봐. 드디어 간식 타임! 자비부터, 아, 자비부터, 아, 그치. 아우, 아우도, 아, 그치. 보호자는 레몬똥을 얻기 위해 자비와 아우에게 유기농 수박을 먹였어요. 수박이 영어로 워터멜론인데 보호자는 워터 레몬인 줄 알고 레몬똥이 나오는 줄 알았답니다. 자비, 아, 아이고 잘 먹네. 아우 일로 와.
보호자는 더 많은 레몬똥을 얻기 위해 수박 한 조각씩 더 주었어요.
아우, 아, 아이고 잘 먹네.
자비와 아우는 간식 득템이 마냥 기뻤답니다.
앉아, 앉아.
간식을 먹이고 난 후 보호자는 자비와 아우가 응가를 하기만 기다렸어요.
응가 언제 할 거야? 응가 언제 할 거야? 응가 언제 할 거야?
보호자는 맛있는 레몬을 맛보고 싶어 응가를 기다렸답니다.
응가 언제 할 거야?
하지만 다음 날이 되어도 자비와 아우는 쉽게 응가를 내어주지 않았어요.
보호자의 간절함에도 자비와 아우의 괄약근은 냉정했습니다. 자리를 옮긴다고 응가가 나오는 건 아니었어요.
응가, 응가.
그래도 보호자는 자비와 아우가 비싸고 맛있는 레몬똥을 내어줄 거라 기대했답니다. 기다리고 기다려도 자비와 아우의 응가는 쉽게 나오지 않았어요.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는 속담이 맞는 말이었습니다. 아무리 급해도 엘리베이터에선 안 돼! 보호자는 밤이 될 때까지도 계속 기다렸어요. 자비와 아우가 변비에 걸린 게 아닌가 걱정도 되었답니다. 안 싸도 너무 안 싸자 보호자는 좌절을 했어요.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한 줄기 빛이 내려왔습니다. 빛을 따라간 곳엔 자비와 아우의 레몬똥이 있었어요. 드디어 레몬을 구한 보호자는 너무너무 신이 났어요. 사실 보호자는 레몬을 처음 본 것이었어요. 자비와 아우가 싼 레몬똥은 마켓컬리에서 산 것처럼 너무 신선했어요. 마켓컬리 전지현 모델료의 1%만 주셔도 광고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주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운 아우 생활 채널 운영자 자비와 아우의 보호자 주근입니다. 뒤에 보이시는 이 영상으로 인해서 이런 사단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프레드님께서 저를 지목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코로나19로 고통을 받고 계시는 많은 환자분들, 그리고 격리되어 있으신 분들 다들 힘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울러 코로나19로 인해서 경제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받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도 대한민국 분들이든 아시아 분들이든 전 세계에 있는 그런 분들이든 모두 힘을 내시고 또 이 레몬 챌린지의 이 레몬처럼 상큼하고 시원하고 그리고 또 여기 들어있는 많은 영양분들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전해져서 건강한 2020년 하반기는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먼저 제가 먹도록 하고 이후에 진행하실 세 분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레드님, 안 쉬나요 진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시다고요? 이게 안 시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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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아. 음. 음. 아우. 음. 아우. 음. 음. 아. 아. 어우. 쉬고 껍질을 너무 얇게 잘랐나봐요. 써. 아. 자, 그러면은 확실하게 다 먹었습니다. 자, 전 다 먹었으니 이제 세 분을 지목하면 되겠죠. 첫 번째는 제가 프레디님 영상을 제일 먼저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가족과 함께 유튜브 채널을 만드시는 그런 채널이어서 굉장히 좀 부러워하기도 하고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또 가족이 화목한 모습을 늘 보여주시는 분들이 바로 이분들입니다. 네, 보더콜리 테리TV 채널 운영자 아버님도 계시고요, 두 따님도 계시는데 요 세 분 중 한 분 혹은 저는 세 분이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요. 요 보더콜리 테리TV 운영자분들, 그 다음으로 제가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쁘시죠? 자, 다음 두 번째 지목자입니다. 지금 요분은 지목당하셨으면 좀 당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분은 푸우 작가님. 푸우 작가님을 제가 두 번째로 선정을 했는데 늘 제가 영상 그리고 또 기기, IT 기기 그리고 또 카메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가끔은 하시는 일에 대해서 영상 쪽 업무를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일에 대해서 굉장히 차분차분 조용조용하게 또 늘 자상하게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늘 제가 이분 라이브는 놓치지 않고 보고 있는데요. 푸우 작가님께서는 좀 당황스러우실 수 있으시더라도 존경하는 마음으로 또 함께 하자는 손을 내민 것이니까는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푸우 작가님 부탁드릴게요. 제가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마지막 세 번째 지목자입니다. 세 번째 지목자분은 얼굴은 제가 잘 자주 뵙지는 못했었는데 그 영상에는 이렇게 맛있는 음식, 그리고 말레이시아의 각 문화, 그리고 말레이시아의 어떤 핫스팟 명소들을 말씀해 주시는 판다큐님이십니다. 여러분들도 뭐 한두 번 정도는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말레이시아의 맛집, 그리고 어떤 중요한 명소들, 그리고 우리가 또 꼭 알아두어야 되는 그런 정보들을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는 분인데, 예전서부터 저희 자비로운 아우 생활 예전에 처음 시작하던 자비로운 자비 그 시절서부터 와주셔가지고 계속 댓글로 남겨주시고 참여해주신 분이십니다. 네, 얼굴도 한번 뵙고 싶긴 한데요. <coughs> <coughs> 이 레몬 챌린지의 판다큐님을 제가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리티비님, 그리고 푸 작가님, 그리고 판다큐님, 이 세 분께서는 시간이 되시면은 되시는 대로 가능한 좀 제발 이 코로나19 레몬 챌린지에 함께 참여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시리 오늘 고생 많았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가 그 레몬 구하는 방법 알려줘가지고, 그래도 우리가 영상 만드는데 굉장히 좀 큰 도움이 됐다. 고생했어.
무슨 말씀인가요? 전 알려드린 게 없는데.
야, 무슨 소리야. 너가 레몬이 바닷속에서 나지 않으면은 자비하고 아우가 맛있는 과일을 먹고 싼 똥, 거기서 레몬이 나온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나 그 레몬 먹고서 지금 레몬 챌린지를 했는데?
저는 그런 사기를 치지 않아요.
아니야, 너 분명히 내가 시리 너한테 불러봤잖아. 시리 너 맞잖아.
그건 최순실이가 한 것 같아요.
어? 최순실이? 아, 이 최순실이 이게.